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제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인간적 매력, 제가 경험한 몇 가지를 일화를 소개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그 인간적 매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윤 대통령이 평생 칼잡이로 검사로 왔는데요. 이상하게 그 수사를 받은 사람들하고요, 수사 끝나면 이게 인간적으로 더 끈끈해지고 더 신뢰가 커지는 이런 묘한 게 매력이 있다. 이런 이야기들이 법조계에 많습니다. 대표적으로, 대표적으로 이제 그 정호성 시민사회 수석실의 그 비서관 있잖아요. 정호성. 이분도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 때 원래 그 문고리 삼인방 할 정도로 이런 분이 대통령 다시 있지 않습니까? 같이 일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수사를 통해서 오히려 더 끈끈해진 이런 분들이 많고요. 대통령, 이 윤석열 대통령이 수사한 사건 중에요. 대표적으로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박근혜 대통령, 그 다음에 그 이명박 대통령, 그 다음에 최서원 씨 있잖아요. 정유라. 이런 분들이 대표적으로 최근에 큰 사건들이잖아요. 근데 박근혜 대통령도 윤 대통령하고 역사적인 대화해를 했어요. 지금은 굳건한 동지적 관계입니다. 그때 그 박영수 특검 있고 할 때 그때 비록 윤 대통령이 수사는 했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완전하게 인간적인 신뢰를 회복하고 굳건한 동지적 관계가 된 거예요. 취임식까지 직접 왔잖아요. 그 다음에 그 분신 유영하 변호사, 이제 그 국회의원도 됐고, 유영하 변호사도 이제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발벗고 나서는 게 이게 박근혜 대통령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윤 대통령이 검사로서 수사하는데 불가피한 게 이해하면서 이후에 진심으로 그때 수사가 좀 과했다 이렇게 사과하고, 또 박근혜 대통령도 통 크게 화해 받아들여서 지금 이게 굳건한 관계로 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도 그래요. 이명박 대통령은 이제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중앙지검장이고 그 밑에 한동훈, 송경호 이런 라인이었죠. 보면 윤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제 그 전혀 원망이나 불만 이런 게 없어요. 뭐 입장이 서로 그때 다르다 보니까 수사를 해도 지금 우리 친윤 의원들이 계속 이명박 대통령 많이 찾아가잖아요. 윤 대통령도 이제 그 이명박 대통령하고 그때 회동도 하고요.
그런데 더한 거는 이게 최서원 씨, 그 우리 정유라 있잖아, 딸요. 정유라가 어제 저 깜짝 놀랐습니다. 정유라 씨도 이제 그 세이브 코리아 어제 여의도 집회에 올라갔거든요. 여의도 집회에 그 세이브 코리아 연설을 했습니다. 정유라 씨 고생 많이 하죠. 제 어머니가요. 어머니가 이제 그 재판하는데 그 안민석이가 삼월 육일 날 선고입니다. 안민석이가 완전히 가짜뉴스 제조기 안민석이가 구형 일 년 받고요. 이제 그 삼월 육일이면 며칠 뒤에 선고입니다. 천벌을 받습니다. 안민석이가. 그 저는 최서원 씨가 아주 이게 저는 가혹한 처벌을 받고 있다 봅니다. 그분이 그 정도 형을 받을 그건 아니에요. 그냥 마녀사냥이 당한 거지 뭐 일부 어떤 잘못이 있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그 정도 이게 중형을 받고 그런 게 과도한 비난을 받을 그 정도는 저는 아니라 봅니다. 그때는 광란이 칼춤이 시대, 지금과 똑같은 시대였어요. 근데 정유라 씨가 어제 뭐라 했냐. 자기는 윤 대통령을 원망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원망하지 않을 것이다. 이렇게 지지 발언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자기는 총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대통령 체포를 막으려고 서부지법에도 있었다. 그러면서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을 못 지킨 걸 십 년을 후회했다. 이번에는 후회하기 싫었다. 그리고 이제 정유라 씨 이랬어요. 이번에 계엄 사태 벌어지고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왜 엄마를 잡아넣고 네 인생을 힘들게 한 윤 대통령을 지지하느냐, 이 말을 제일 많이 들었는데 자기는 그 대통령을 원망한 적이 없고 앞으로도 원망하지도 않을 거다. 이런 거예요. 그러면서 윤 대통령을 왜 지지하느냐 이랬더니 간단하다. 이것이 옳은 일이고 우리나라 주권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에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. 이게 옳은 길이고 우리나라 주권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에 지지한다. 그러면서 민주당 의원들이 우리 모녀를 구속시키고 얼마나 괴롭혔냐. 지금 똑같은 일을 윤 대통령 부부에게 하고 있는 거 아니냐. 민주당이 얼마나 우리 모녀 괴롭혔냐. 이런 이야기입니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서 내가 자식이 셋 있는데 내 아이들이 주권 행사하지 못하는 일이 없어야 되지 않느냐. 내 인생은 끝났지만 내 자식을 왜 이 자리에 섰다. 이런 거예요. 정유라 씨, 본인 인생 끝난 거 아니니까 본인 그렇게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. 어머니 곧 풀려나고 윤 대통령이 복귀하면 어머니 사면할 수 있어요. 곧 풀려나고 그 다음에 그 본인 아 젊잖아요. 조민희보다 훨씬 어리잖아요.
얼마든지 앞으로 미래의 희망이 있으니까 내 인생 끝났지만 이렇게 말하시는 건 아니고, 하여튼 중요한 거는 자식들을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끝까지 수호하자 이렇게 연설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에 그 박근혜 대통령, 이명박 대통령, 그 다음에 최서원 씨, 정유라, 전부 그 윤 대통령 어떻게 보면 수사 피해를 받았는데 아무도 원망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을 거다. 이게 묘한 인간적인 매력이에요. 그럼 원인은 뭘까? 이게 제가 들은 윤 대통령하고 이제 그 한동훈의 수사 스타일 차이입니다. 이게 차이예요. 윤 대통령은요, 그냥 특수검사로 그 칼잡이를 하잖아. 그냥 칼을 딱 찔러. 그 끝이에요. 그리고 이게 지저분하게 칼을 막 옆으로 비, 비틀거나 이런지는 안 합니다. 그냥 칼을 한번 찌르면 끝이에요. 근데 이거 한동훈은 아주 지엽적으로 요게 무죄 나오면 요걸 대비해야 되겠다. 요게 무죄 나오면 요거 해야 되겠다. 그 양승태 대법원장 수사가 제일 부끄러운 수사죠. 원래는. 그 외에도요, 이명박 대통령 수사를 그 한동훈 책임지고 했거든, 차장으로. 참 이게 그때도 이명박 대통령 변호인단도 한동훈 하면 좀 이게 치를 떱니다. 부끄러운 수사예요. 그럼 박근혜 대통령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왜 유영하 변호사 그러겠습니까? 스타일 차이예요. 한동훈은 칼을 찌르고 그 다음에 비튼다 이거 옆으로. 망신 주고. 조국이도 그게 좀 당했다. 조국이 제가 옹호하는 게 아니에요. 근데 그게 일부 당한 거는 있어요. 일부. 뭐 컨닝이라든지 뭐 이런 일부는 있어요. 근데 윤 대통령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. 스타일이 아니에요. 그리고 이게 또 본인이 잘못한 게 있으면요, 계속 그냥 깔끔하게 죄송하다. 잘못을 인정하는 스타일이잖아요. 근데 이거 한동훈은 내 인생이 그때 화양연화다. 화양연화, 내 인생의 황금기였다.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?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차이예요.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인간적 매력입니다. 한동훈 똑똑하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하죠. 머리 비상하다. 그러나 이게 덕이 있다. 덕이 있다. 포용력이 있고. 이런 게 이야기하는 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? 있습니까? 저는 없어요. 없어요. 그런데 윤 대통령은 묘한 매력이 있다. 수사를 받은 사람도 끄떡끄떡 인정하면서 어쩔 수 없는 입장 차이 아니냐. 이 정도는 이런 게 그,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검찰에서도 큰 형님 리더십처럼 다른 사람이 있고요. 다른 사람들이 많았잖아요. 윤석열 사단 있죠. 근데 이거 한동훈 사단 이거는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. 윤석열 사단이 있잖아요. 이게 그 인간적인 매력이다. 이렇게 보고요. 지금 그걸 안타까워하는 분이 많습니다. 윤 대통령이 뭐 한 번씩 좀 뭐 한 번씩 또 격노하고 막 이럴 때도 있지만요. 그러면 이게 바로 풀린다는 그걸 잘 이해하는 밑에 참모들은 끝까지 있는 거고요. 이해하는 사람은 그게 이해가 안 되면 갑자기 격노하면 이게 또 섭섭하게 생각하고 떨어져 나갈 수 있는데, 그런 게 전체적으로 제가 청와대 대통령실이나 참모들 이야기 들어보면요. 순간적으로 이게 버럭버럭 화낼 수는 있지만 뒤끝이 없고 항상 이게 자상합니다. 그 체포되는 날 계란 풀어가지고 이게 샌드위치 만들어서 참모들한테 하나씩 나눠주는 그게 그 윤석열의 매력입니다. 그게 인간미입니다. 그게 인간미예요. 지금 왜 이렇게 윤 대통령 억울한 체포 구금에 대해서 왜 이렇게 많은 국민이 애달바하고 진짜 이게 가슴 아파하고 윤 대통령 지켜야 될 그 한남동 음동선안이 어떻게 했습니까? 완전히 노상 풍찬 노숙하듯이 얼마나 그때 우리 자유파가 지켜야 된다고 했습니까? 지금 어제 삼일절에도 왜 이런 역대 최다 인파 수십만 수백만 인파가 윤 대통령을 지켜야 된다고 나섰겠습니까? 그게 물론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윤 대통령의 인간적인 매력, 이것도 우리가 부인할 수 없다. 그것도 큰 영향을 줬다. 저는 이렇게 보고요. 이번에 그 어떻든 윤석열 대통령 이런 분입니다. 이런 분이에요. 이번에 반드시 우리가 제자리에 윤 대통령을 제자리에 복귀시켜야 된다. 복귀시켜야 됩니다. 그러면 이게 그 많은 게 또 달라질 거예요. 대통령도 많은 성찰을 했을 겁니다. 그러면서 이게 그 나를 지지하든 안 하든 또 역사적인 대화해를 할 거예요. 대통령이 한다고 저는 봅니다. 대통령이 뭐 그렇게 뒤끝으로 누굴 배척하고 분열시키고 이런 분은 아니에요. 우리가 완전한 완전한 이게 그 종북 좌파 반국가 세력이야. 그걸 척결해야죠. 그거는 척결해야 돼. 그거는 화해할 수 없는. 그지만 나머지 윤 대통령에 대해서 뭐 쓴소리하고 또 이게 좀 비판하고 이런 떠나가고 배신하고 이런 분들도 가능한 한 포용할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 해야 되고요. 뭐 그러지 않을까. 윤 대통령은 참 이게 그 인간적으로 뭐 저는요. 저는 뭐 개인적으로 총장 때부터 한번 뵙고 그 이후에도 한두 번 뵀지만 정말 인간적으로 그 매력 있는 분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저 당당하게 항상 제 보면 우리 패널 중에요. 저 시계 자랑하는 게 아니고 패널 중에요. 윤석열 대통령 기념 시계 차고기 방송하는 사람은요. 어느 방송에는 저밖에 없습니다. 아마 패널 중에 제가 나머지 본 적이 없어요.
본 적이 없어요. 저도 인간관계에 상당히 그 인간적인 의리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. 이런 걸 저는 중시하는 성격인데 그걸 떠나서 대통령의 그 의리나 인간적인 매력, 특히 그 경조사 같은 챙기는 거 보면요. 검찰의 수사관들 밑에 진짜 말단 수사관까지 챙기는 거 보면요. 감동하는 분이 많습니다. 절대 그런 건 확실합니다. 대통령이 인간적 매력, 이걸 제가 말씀드리고, 어제 그 정유라 씨가 그 이야기를 하길래 제가 평소에 이것도 유영하 변호사, 제가 박근혜 대통령 잘 모르지만 유영하 변호사하고 잘 알고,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은 제가 원래 잘 알고요. 다하게 윤 대통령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런 이야기를 하길래 제가 그걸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앞으로 이런 윤 대통령의 인간적인 매력이 저는 복귀에 큰 또 긍정적 영향을 줄 것이다. 이렇게 확신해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